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요한복음 chapter six day twenty. John chapter six verses sixty-eight through seventy-one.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imon Peter answered him, Lord, to whom shall we go? You have the words of eternal life. We have come to believe and to know that you are the Holy One of God. Then Jesus replied, Have I not chosen you, the twelve? Yet one of you is a devil. He meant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who, though one of the twelve, was later to betray him. 자, 오늘은요, 음, 육 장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의미를 알아가야 되는데 의미를 알아가는 첫 번째 단추는 어휘 암기 반드시 문장에 적용해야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단어들 암기할 때 이렇게 과거형과 과거분사형, 뭐 이디가 붙는 거면 괜찮지만 약간 변형되는 것들 꼭 과거형과 과거분사형까지 동사 같은 경우는 같이 암기해 두는 것이 나중에 아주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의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sixty-eight, 육십팔 절. Simon Peter answered him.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him은 Jesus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Lord, 주님, to whom shall we go? 전형적인 물음표가 있는 의문문이고요. whom이 의문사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갖고 whom은 원래 누구를 이라고 하는 의미인데 여기에선 누구를이 아니고 앞에 나와 있는 to 전치사 때문에 누구에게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to whom 그러면 누구에게 이런 뜻이에요. 누구에게 shall we go? 우리가 가겠습니까? Shall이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거든요. 그래서 뭐뭐 할 것이다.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You have the words of eternal life. 당신이 말씀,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계시는데 영생의 말씀이 예수님께 있는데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떠나서 다른 사람에게 가겠습니까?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요, 직독직해 해볼게요. Simon Peter answered him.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Lord, 주님, to whom shall we go? 우리가 누구에게로 갑니까? You have the words of eternal life. 주님께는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sixty-nine, 육십구 절입니다. We have come to believe. 여기에 come to 그리고 동사 원형이 오면은 뭐뭐 하게 되다란 뜻인데 have가 왔죠. have가 오면 항상 이런 그림 그렸어요. 그쵸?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래서 과거 어떤 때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진행되는 것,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 우리가 이미 믿었다. 그리고 지금도 믿고 있다. 이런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는 믿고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뭘 알게 되었느냐면 that 이하에 보통 know 다음에 이렇게 that이 와서 뭐뭐뭐뭐 오면은요. that 이하 전체를 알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믿, 믿게 되었고 그리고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You are the Holy One of God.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라는 것을 당신이 당신은 누구예요? Jesus죠. 당신이 바로 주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라는 걸 알았는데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어디로 누구에게 갈 수가 있겠어요? 이런 지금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We have come to believe. 우리가 믿게 되었습니다. And know, 그리고 알게 되었습니다. That you are the Holy One of God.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십니다. 칠십, 칠십 절. Then Jesus replied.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Have I not chosen you? 여기에 물음표가 있으니까 have로 시작한 거예요. 내가 너희들 the twelve, 열두를 선택하지 않았느냐. not이 들어갔으니까 내가 선택했지. 이게 아니고 선택 안 하지 않았느냐. 선택하지 않았느냐. 거꾸로 내가 너희들을 선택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걸 강하게 말하기 위해서 부정문으로 표현한 것뿐이에요. Have I not chosen you the twelve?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않았느냐. Yet one of you is a devil. 그러나 너희 중 하나는 마귀이다. 예수님이 벌써 알고 계시다고 했잖아요. 누가 배신할 거고 누가 믿지 않는지를요. 벌써 예수님은 알고 계시고 그걸 표현하고 계신 거예요. 자, 직독직 해볼게요. Then Jesus replied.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Have I not chosen you, the twelve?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않았느냐? Yet one of you is a devil. 그러나 너희 중 하나는 악마이다. 마귀이다. 칠십일, 칠십일 절. He meant Judas. Meant가 의미하다, 뭐 누구를 가르키다, 지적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겠죠. 예수님은 바로 유다를 가리킨 것이었습니다. 근데 유다에 대한 설명이 뒤에 이렇게 컴마를 찍고 나와 있는 거예요. 요건 전부 다 유다에 대한 설명이에요. The son of Simon Iscariot. 가롯인 사이몬의 아들. 가롯인 사이몬의 아들인 유다를 지칭하는 것이었습니다. Who 다음에 who가 왔잖아요. 요거는 당연히 요렇게 삽입된 요건 같은 뜻이니까 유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유다 그 사람은 though one of the twelve, 컴마 컴마 찍어서 삽입된 부분 뭐라고 삽입했냐면 자, 열둘 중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열둘 중 하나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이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않았느냐 그랬거든요. 즉 열두 명의 제자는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특별하게 뽑힌 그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유다가 was later to betray him. 나중에 예수님을 배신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예수님 배신하게 돼요. 자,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요때 to부정사가 오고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예정을 나타낼 때도 있고요. 가능을 나타낼 때도 있고 운명을 나타낼 때도 있고 결과를 나타낼 때도 있고 이런 다양한 의미들이 있는데 그럼 도대체 얘네들을 어떻게 다 알 수가 있어요? 라고 할 수 있거든요. 사실상 뒤에 to부정사가 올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고요. 그리고 나서 마치 마치 be가 없는 것처럼 이 was가 없는 것처럼 해석하면 돼요. 보세요. Who, though one of the twelve, 열두 명 중 한 명임에도 불구하고 was later to betray him. 그를 배, 나중에 그를 배신한다. was가 없어도 의미가 통하죠. 배신한다. 그런데 어떻게 언제 배신해? 나중에 배신하는 거예요. 나중에 배신하게 된다. 이런 의미로 was to betray라고 표현을 해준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어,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해 두세요. 오늘 지금 얘기한 것처럼 가능도 있고 결과도 있고 운명도 있고 이런 것도 있구나. 그냥 뭐 요 정도 알고 넘어가고 해석할 때에는 직접 그 to 다음에 오는 동사에 맞춰서 해석하면 돼요. 자, 직독직 해볼게요. He meant Judas. 예수님이 유다를 가리킨 겁니다. The son of Simon Iscariot. 가롯인 시몬의 아들. Who, though one of the twelve. 그는 열두 명 중 한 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was later to betray him. 나중에 예수님을 배신하게 됩니다. 요한복음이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 육십팔 절에서 칠십일 절 읽을 텐데 이제는요, 의미가 그려졌으니까 알게 됐으니까 오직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imon Peter answered him, Lord, to whom shall we go? You have the words of eternal life. We have come to believe and to know that you are the Holy One of God. Then Jesus replied, Have I not chosen you, the twelve? Yet one of you is a devil. He meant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who, though one of the twelve, was later to betray him. 예수님이 처음부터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아, 이 오늘 말씀을 저는 읽으면서는요, 예수님이 이미 알고 계셨는데 어떻게 유다를 계속 데리고 다니셨을까? 미리 쳐내고 싶지 않으셨을까? 그런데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셨다는 거, 아, 그게 너무나도 감사하고 너무나 은혜로 저한테 지금 막 들어왔습니다. 은혜의 물결이 제 안에 들어오는 것이 바로 느껴졌습니다. 또 한 번 예수님의 말씀 안에 영생이 있다는 것, 영생의 말씀을 예수님이 주셨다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성경 바이블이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성경을 읽어야 되겠다는 것. 항상 결론은 똑같습니다. 혼자서 영어 공부할 때 영어 문장 많이 읽어보는데 특히 영어성경 많이 읽어보세요. 기초문법 설명할 때마다 좀 정리해 보시고요. 어휘는 당연히 문장에 적용해서 암기해 줘야 됩니다. 영상 아래에 블로그 주소 있고요. 전자책 주소 있는데 만약 필요하시다면 참고해 주세요. 영어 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드디어 육 장의 마지막까지 끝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